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또 간만에 또 이렇게 오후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됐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또 박서진 씨 단독 이슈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뭐 서진 씨 요새 또 이래저래 얽힌 게 많으니까 같이 다루다가 또 이제 단독 이슈로는 또 이렇게 오랜만에 말씀드리죠. 뭐 살림남은 제가 꾸준히 하긴 하는데 이렇게 뭐 광고 이슈, 이렇게 뭐 CF 이슈로는 꽤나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팬분들께서는 익히 아시고 계시겠지만, 네, 그래도 좀 약간 해당 지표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도 좀 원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또 모르시는 부분도 있을 거니까 한번 오늘은 박서진 씨와 슈올즈 이번 이벤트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 이번에 실적이 어떠했는지, 이게 뭐 어떤 뭐 결과가 또 나왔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름 뭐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자, 네. 현재 일단은 박서진 씨, 일단은 얼마 전에 박서진 씨와 슈올즈 이게 사실 특판이 있었죠. 현대 홈쇼핑 특판이 있었습니다. 서진 씨가 종종 이렇게 홈쇼핑 나오긴 했었죠. 테팔이라던가 이런 뭐 이벤트가 있기는 했지만 이번 슈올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 전속 모델 계약을 맺었습니다. 슈올즈 이 신발과 이 신발 회사와 굉장히 또 이렇게 또 밀접한 관계가 됐고 또 전속 모델로서 박서진 에디션, 쉽게 말해서 박서진 버전의 상품을 하나 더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이번에 뭐 친필 사인을 곁들인 그런 제품을 판매하기도 했었고, 네, 또 이번에 서진 씨가 1일 쇼 호스트로 또 나와가지고 함께 자리하면서 해당 제품을 함께 판매하는 그런 콘텐츠로 방송이 진행됐습니다. 사실 이렇게 진행했을 때에는 기본적으로 박서진 씨의 이런 또 파워를 한번 또 이제 가늠해보고자 하는 것도 있었을 것이고, 당연히 이제 더 효과적으로 판매가 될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을 건데요. 네, 일단은 이때 판매된 제품의 정확한 명칭을 제가 알아보니까 슈올즈 제네바 포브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제가 광고하는 것 같은데 뭐 박서진 씨가 뭐 워낙 유명하니까 광고 됐을까 생각을 하고 그냥 이제 정보차 말씀드리면 뭐 슈올즈 제네바 포브라고 일단 하고요. 이때 이제 나온 이제 굿즈, 이제 이번에 또 이제 스페셜 보너스가 뭐 포토카드, 백팩, 양말, 뭐 구두 주걱 이런 뭐 구성으로 뭐 신발이 하나 더 같이 나가는 이런 구성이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박서진 씨의 어떤 사인엔, 그 다음에 굿즈, 그리고 뭐 이렇게 신발 세트로 묶어서 굉장히 알찬 구성으로 팬들에게 이제 판매를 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실적이 어떻게 나왔냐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게 굉장히 압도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 뭐 가수 한 명 단독으로, 사실 어떤 시리즈, 어떤 뭐 어떤 프로그램 시리즈의 어떤 굿즈가 아니라 뭐 가수 일개 단독 뭐 파워로 뭐 놀라운 실적을 내는 케이스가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무려 30분 만에 미리 준비된 6,000쪽이 다 판매가 되는 어마어마한 실적이 나왔습니다. 뭐 1시간이 걸린 것도 아니에요. 2시간이 걸린 것도 아닙니다. 단 30분. 야, 30분이면 보통 이제 치킨 주문하면 40분 만에 오거든요. <laughs> 네. 뭐 여러분들 사는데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니 형이 살고 있는 저희 집은 치킨을 주문하면 한 40분 걸립니다. 네. 배달 음식 기다리는 데에도 한 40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진행된 뭐, 특판이 무려 30분 만에 뭐 6,000쪽이 다 팔려버리는 뭐 어마어마한 실적을 내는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뭐 일단은 구성도 너무 좋았겠죠. 근데 박서진 씨의 팬들의 어떤 팬심을 자극하는, 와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아 이건 놓칠 수 없다, 무조건 사야지, 이런 부분들을 잘 캐치한 부분도 있고, 박서진 씨가 직접 나와서 막 사인까지 해주니까 진짜 뭐 이렇게 땡겼던 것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박서진 씨의 인기가 그만큼 크기 때문에 달성할 수 있었던 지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서진 씨가 정말 저는 이제 제가 뭐 없는 내용을 만들어서 얘기를 한다거나 뭐 조그만 것들을 과장되게 얘기를 하진 않습니다. 사실 뭐 인기가 있다고 해도 실제로 이제 금액적으로 따라오는 케이스는 많지가 않아요. 예. 실제로 팬들이 그냥 응원만 하고 마음으로 내가 응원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금전적인 파워로는 안 이어지는 경우도 사실 적지 않단 말입니다. 근데 익히 아시다시피 슈올즈는 신발 단가도 비싼데, 6,000쪽 준비된 거를 다 팔았다는 거는 굉장히 뭐 높게 평가되는 그런 실적이다 정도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슈올즈가 뭐 대충 한 얼마 정도 하는 제품이냐, 슈올즈가 금액대가 이번에 판매한 금액이 얼마 정도 하냐를 먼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게요 사실 좀 비쌉니다. 사실 좀 약간 뭐 사람마다 사는 수준은 다르고 사람마다 좀 약간 뭐 쓸 수 있는 또 신발에 투자하는 그런 금액대는 다르겠지만, 뭐 일단은 제 입장에서 봤을 때에도 좀 비싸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신발 살 때 10만원 넘어가면 저는 안 사는 스타일이라. <laughs> 네. 제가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비싸 보였는데 그 신발의 기능을 보니까 뭐 일반적인 그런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런 금액을 줄 만큼의 어떤 기능은 있고, 네, 뭐 굉장히 또 좋은 제품이고 고가의 굉장히 또 명품이라는 사실은 뭐 맞는데 좀 비쌌습니다. 대략 27만원 정도.
27만원. 금액이 사실 신발에 27만원이면 사실 네, 진짜 프리미엄 제품이라는 뜻이고, 네, 콘서트 티켓 값이 한 18만원 정도 하지 않습니까? 뭐 비싸면 18만원 하고 안 되면 16만원 정도 하는데, 이제 콘서트 티켓보다도 조금 더 비싼 금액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금액이 굉장히 하이한데요. 20만원대면. 그런데 그걸 6,000쪽을 팔았다고 하니까, 예, 그걸 30분 만에 이제 6,000쪽을 냈다고 하니까 단순 계산으로 해도 대략 16억 원대, 단순 계산을 해도, 네, 뭐 우리 대충 계산해도 대충 뭐 16억을 넘겼고요. 만약에 준비 물량을 더 확보해서 만약에 더 팔았다. 제가 아는 거는 일단은 6,000쪽 정도인데, 만약에 이후에 추가 물량을 더 확보해서 더 팔았다 치면 뭐 사실 뭐 20억을 넘는, 네, 압도적인 실적을 냈을 것으로 뭐 추정이 되어집니다. 네. 진짜 뭐 1만 조까지 판매했다 하면, 네, 진짜 뭐 사실 20억 원대를 넘을 수도 있는, 네, 그 정도의 압도적인 매출이 되겠다. 기본적으로 제품군 하나하나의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뭐 압도적인, 네, 성과라는 거는, 네, 대단한 부분이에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점심 먹다 깜짝 놀라서 들어왔다. 오늘 금요일이다 보니까 저도 약간 친구도 만나야 돼서 사실 좀 일찍 땡겼습니다. 네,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네. 사실 저도 오늘 뒤에 일정이 있다 보니까 사실 미리 공지를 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네, 뭐, 네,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그리고, 네, 이번에 박서진 씨 슈올즈 관련해가지고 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진이 형님 이것도 좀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셔서 안 그래도 할라 했는데 만약에 오늘도 안 해버리면 더 실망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 급하게 돌아왔고요. 자, 이번에 슈올즈 이슈가 제가 좀 특별하다, 제가 좀 약간 다르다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어떤 부분 때문에 제가 또 특별하고 좀 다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일단은 박서진 씨의 지표가 또 증명되었다는 점에서, 네, 굉장히 유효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가수들은 이제 연예인들은 이제 이런 브랜드들은 지표로 설명을 합니다. 뭐 사실 이래저래 뭐 유튜브 조회수도 하나의 지표고 여러 가지 지표가 있겠지만, 이 가수가 현재 인기가 어떠한지, 실적이 어떠한지 이런 것들은 뭐 팬들의 이런 뭐 말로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나오는 아웃풋을 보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콘서트 티켓을 얼마나 팔렸고, 네, 음원 실적은 어떠하고, 이번에 뭐 광고를 받았어. 그럼 광고 실적이 어떠하고, 결과적으로는 이 모든 숫자로 돌아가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삭막하지만 이게 현실이다.
그러면 네, 박서진 씨 이번에 인기 많다고 하고 현역가왕에서 우승도 했고, 그리고 얼마 전에 뭐 테팔에서 광고를 찍었고, 네, 이번에 또 네, 광고를 그때 했었고, 그리고 뭐 빙그레에서도 광고를 했었고, 뭔가 사이즈만 딱 봤을 때는 지금 어마어마한데 이번에 과연 또 실적이 어떻게 나오지? 뭐 많은 광고주분들께서 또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었을 건데, 이런 부분에서 매출로 증명했다는 거는 네, 확실히 이 가수의 인기가 이만하구나. 야, 꽤나 프리미엄 제품군인데 팬덤들이 와 이렇게 또 좋은 상품으로, 양질의 물건으로 또 좋은 구성으로 가져오니까 이렇게 또 적극적으로 구매를 하시는구나. 야, 확실히 인기가 살아있네. 이런 부분들을 또 증명을 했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런 타이틀이 붙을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뭐 업계에서는 뭐 완판 제조기, 네, 뭐 이런 타이틀도 붙으면서 앞으로 좀 약간 이런 광고계에서도 약간 몸값이 어느 정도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추후에도 이런 식의 좋은 제휴가 뭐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유의미한 거는 슈올즈 같은 제품군은 어느 정도 좀 신뢰성을 좀 약간 담보하는 이런 또 제품군이고, 이렇게까지 좀 저렴한 뭐 이렇게 제품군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또 성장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또 좋은 또 상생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뭐 오랫동안 함께 또 제휴할 수 있는 그런 네, 관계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네. 뭐 좋은 시너지도 앞으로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이로써 박서진 씨의 브랜드 파워가, 브랜드급이 한 단계 좀 성장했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슈올즈 또 제가 추가적으로 알아보니까 이번에 슈올즈가 박서진 씨와의 이렇게 전속 계약을 맺으면서 여러 챌린지도 많이 도전을 하고 있고 여러 광고 스타일을 좀 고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사실 박서진 씨에게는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번에 현역가왕을 비롯해서 특히 살림남 이슈가 좀 컸다고 생각을 하는 게, 박서진 씨가 보여주고 있는 이런 친근한 이미지, 이런 밝은 에너지가 또 함께 걸어나가는, 팬들과 걸어나가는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다가왔다고 보여지고요. 실제로 네, 그런 서진 씨 캐릭터를 살린 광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 뭐 챌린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박서진 씨의 어떤 이제 이미지 메이킹에 굉장히 또 브랜드 메이킹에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팬들도 그런 챌린지에 동참하면서 또 특히 더 가수에 대해서 더 응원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네, 뭐 아티스트와 광고주 둘 다 시너지 효과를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런 네, 이번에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번에 이번에 이런 제휴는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도 뭐 대충 10억대 이상, 20억대에 준하는, 네, 그만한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매출을 내었다라는 그런 장점도 존재를 하겠지만은, 그보다 더 사실 더 이게 또 가치가 높다고 평가를 하는 거는 향후, 네, 이후 더 큰 이제 브랜드, 또 더 괜찮은 업체들과의 제휴가 기대가 되어진다는 점입니다. 오해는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수들이 보통 광고를 맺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신발 쪽과 이제 이번 회사와 관련을 이게 이번에 브랜드십을 맺었다, 혹은 의류와 브랜드를 맺었다 하면 그 업체밖에 못 하기는 해요. 계약을 맺을 때 예를 들어서 박서진 씨가 이번에 신발 브랜드를 슈올즈와 했는데 다른 신발 브랜드와는 계약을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보통 계약, 네, 약정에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 신발 쪽에서는 이쪽으로 들어왔으면 다음 뭐 예를 들어 건기식이라던가 아니면 다음 가전이라던가, 뭐 가전도 사실 뭐 얼마 전에 테팔과 했기 때문에 쉽지 않겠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아니면 뭐 IT 쪽이라던가 뭐 사실 다양한 부분들이 있을까 생각을 해요. 네, 뭐 광고라는 여러 가지 뭐 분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뭐 5060, 뭐 3040, 뭐 약간 4060 약간 이런 카테고리에서, 네, 더 이렇게 괜찮은 광고 부문들이 있을 건데, 그런 부분과의 어떤 이제 제휴를 맺을 때 박서진 씨가 조금 더 큰 브랜드와 또 좋은 제휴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네, 크게 평가할 수 있겠고요. 지금 나름대로 광고계에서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훌륭한 수준에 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전에, 네, 뭐 프로그램에 나오기 전에는 약간 중소형 회사들과 좀 약간 협업을 많이 했다라고 보여진다면, 확실히 살림남과 현역가왕을 거치면서 좀 대형, 네, 이런 업체들과 좀 브랜드를 좀 약간 파트너십을 잘 맺고 있다고 보여지는 게, 일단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쭉 늘어나 봤을 때 일단 우선 테팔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빙그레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지금 함께 더 추가된 게 쇼울즈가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딱 들었을 때 어떤 브랜드인지 사람들이 딱, 아, 이 브랜드 나도 아는 브랜드, 이런 공식이 좀 성립을 하면서, 네, 굉장히 이런 광고라는 어떤 포트폴리오를 세울 때에도, 본인의 어떤 커리어를 세울 때에도 사실 꽤나 이 가수가 좀 프리미엄 라인이다. 딱 봐도 굉장히 좀 약간 브랜드 가치가 높은 가수다라는 느낌이 바로 들거든요. 그리고 그 광고 실적도 상당한 수준이고, 이러면 이미지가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박서진 씨가 추후에 더 진행하게 되는 광고들, 추후에 진행하게 되는 이런, 네, 파트너십들이 점점 더 좋아지고 점점 더 고평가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 방향성이 지금 굉장히 나이스하다 정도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 네.
굉장히 긍정적인 이슈에 가깝습니다, 이번에는. 네, 그래서 아마 팬분들께서 아마 이런 부분들이 단순히 매출이 얼마가 나왔다, 이게 사실 여기서 끝일 게 아니라 이후 장래성에서 더 가치가 있다는 점에서 더 좋아하시는 게 맞다 생각을 하고, 이번에 또 슈올즈에서는 어떻게 보면 기대한 것만큼의 혹은 기대한 것 이상의 성과를 거둔 거기 때문에 이후에도 또 어떤 구성으로 한번 또 기획을 해봐야 되나 이런 쪽에 또 고민들을 하게 되는 그런 시점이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박서진 씨야 지금 현재 국민적인 이런 인지도가 또 굉장히 좋고 또 이미지가 괜찮은 편이니까 그런 이미지를 이용한 예상되는 광고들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예상되어지는 어떤 챌린지들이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 방송 때 시청 1위였다. 사실 이제 시청 1위를 하는 거는 좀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떤 이유 때문이냐면은, 사실 웬만큼 이제 다른 구성으로 홈쇼핑을 진행했을 때 유명 스타가 나오는 이런 홈쇼핑을 이기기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런 박서진 씨 같은 스타들을 데리고 방송을 이제 홈쇼핑을 꾸린다고 했을 때에는 진짜 약간 특별 기획이거든요. 근데 이런 특별 기획이 시간대가 맞물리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잘 없고, 네, 그들과의 어떤 경쟁에서 당연히 이런 슈퍼스타를 불렀을 때는 압도적인 1위를 하는 게 맞아요. 사실 이거는 별 대단한 게 아닙니다. 당연한 거기는 해요. 당연히 서진 씨가 나왔으면 1위를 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거죠. 네. 전교 1등이, 이 사람이 전교 1등이래요. 근데 시험이 다 100점이야. 아니 시험을 다 100점을 받았으면 전교 1등을 한 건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청률 1위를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시험을 다 100점을 받았는데, 네. 근데 이 사람이 전교 1등이래. 당연히 100점 다 받았으니까 전교 1등이겠지. 사실 1말과 거의 같은 말이거든요. 당연히 따라오는 거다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의 어떤 실력이 있고 그만큼의 인기가 있으니까 다 그건 사실 시청률이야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부분이다라고, 네, 이해를 하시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보고요. 네. 박서진 씨니까 가능한 부분이겠죠. 이번에 또 신발 신어보니까 좋았다고. 근데 그게 저도 서진 씨가 광고를 하기 전부터 저도 그 브랜드는 알긴 알았거든요. 되게 기능성 신발 중에서 굉장히 성능이 좋다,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저도 그런 이야기는 들었는데, 안 그래도 이번에 서진 씨가 또 광고 계약을 맺었다고 해서 꽤 또 좋은 회사랑 광고 계약을 맺었구나 싶었고, 실제로 이번 기회에 서진 씨 덕분에 또 이렇게 신발을 또 접해보게 되신 분들도 되게 만족해하는 분위기라는 그런 후문을 듣기도 했습니다. 네. 실제로 채팅창에서도 그렇게들 말씀들을 많이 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확실히 좀 타고났다. 디자인 부분에 재능이 뛰어나다, 박서진 씨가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는 때 선생님의 또 댓글을 보니까 제가 또 떠오르는 기억이 있는데, 일전에 박서진 씨가 그 무명 시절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선배님들과 그때 기부 공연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약간 기부 앨범 같은 것도 많이 냈었어요. 그러니까 선배님도 따라서 서진 씨가 무명 시절에 막 같이 이제 선배님들과 많은 활동들을 같이 했거든요. 자선 활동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박서진 씨가 그때 앨범 자켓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또 아마 아시는 부분일 건데, 아마 서진 씨를 최근에 좋아하신 분들은 모르는 소식일 수 있어요. 근데 서진 씨가 그때 앨범 자켓을 본인이 만들었고 본인이 디자인해서 그때 앨범을 낸 적이 있어요. 아마 찾아보시면 나오실 수도 있겠습니다. 나오실 수도 있겠는데, 그 정도로 서진 씨가 뭐 무명 시절 때부터 본인이 안 해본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쪽에는 좀 약간 다재다능합니다. 이것저것 다 잘하고 웬만한 뭐 음향 툴 같은 것도 다룰 줄 알고, 네, 뭐 두루두루 좀 잘하는 가수기는 해요. 그래서 뭐 어떤 쪽에서 뭔가를 보여줄 때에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 네, 뭐 모르긴 몰라도 이런 공연 계열, 음반 계열 이런 쪽에서는 서진 씨가 좀 약간 빠삭하다, 꽉 쥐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이번에 굉장히 콘서트는 굉장히 준수한 성과를 거두었다. 준수할 뿐만 아니라 굉장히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소 매출은 16억에서 아마 물량을 더 추가로 뭐 더 판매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뭐 24억 가까이, 뭐 20억에 달하는 수준까지 뭐 매출을 올렸지 않겠냐. 뭐 가장 자세한 거는 그 관계자분들이 더 잘 알겠지만 우리는 뭐 당연히 그 밖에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가 대충 계산을 해봤을 때 매출을 추정을 해봤을 때 최소 규모가 16억이고 최대 규모가 24억이다. 이 정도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다. 그렇습니다. 채팅창을 좀 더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나랑가요 노래도 좋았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이런 콜라보레이션 자체가 굉장히 좀 공을 많이 들였다는 태가 나기는 했어요. 확실히. 네. 좀 약간 심혈을 기울였다. 이게 좀 이제 그게 좀 MD들 역할이 좀 약간 중요하죠. 왜냐면 유명한 스타를 데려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이게 잘 되는 건 아니긴 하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대중들에게 설득력 있게 판매를 하려면 그 구성을 어떻게 준비하는지도 중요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냥 박서진 씨가 나오고 그냥 뭐 이름만 나오고 그냥 뭐 아무것도 준비가 별로 안 돼 있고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포토 카드 몇 개만 주고 그냥 퉁치는 구성이라고 한다면 사실 뭐 그래도 나쁘지 않겠죠. 서진 씨 이름이 있으니까, 서진 씨 팬덤이 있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판매가 되겠죠. 하지만 뭐 이번만큼 뭐 빠르게, 이번만큼 진짜 파격적으로 판매가 될 가능성은 네, 없을 겁니다. 네, 이번에 30분 만에 이게 6,000쪽이 다 팔렸다는 거는 어떤 수준이냐면 팔려면 더 팔 수도 있었단 말이거든요. 뭐 보통 이제 홈쇼핑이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진행을 하니까, 네. 아마 정상적인 이제 훨씬 더 많은 물량을 준비했어도 1시간 동안 진행을 했으면 그보다 더 많은 것들을 팔았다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네. 진짜 이거는 구성이 좋았던 거예요. 그 MD분 실력이 좀 있던 거죠. 구성도 잘 기획을 했고 서진 씨의 이런 또 매력 포인트를 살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구성들을 좀 고민들을 많이 했겠구나. 뭐 사실 이제 제가 서진 씨의 인기도 뭐 인정을 하지만 진짜 이 구성을 잘 기획한 이 기획하신 분들의 실력도 인정을 해야 된다. 진짜 탐나게 팬들이 참석을 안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우리가 잘 구성을 했는데 안 사실 거예요? 우리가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구성인데 이거 팬님들이라면 이거 안 살 수가 없을 텐데 라는 이런 포인트를 좀 잘 찝었다 생각을 해요. 참 머리를 잘 썼다. 참 기획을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하여간에 네, 이번에 네, 이렇게 좀 팬분들께서 많이들 박서진 씨 이번에 슈올즈와 관련된 소식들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 하시고 좀 궁금해 하셨고 좀 지니형 채널에서도 좀 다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몇 차례 해주신 것을 제가 봤기 때문에 아 그래, 또 지니형 채널이 또 이렇게 서진 씨가 어떻게 보면 제일 시초고 제일 기반인데 또 저희 채널에 또 대부분이 사실 또 약간 상당수가 박서진 씨 팬분들인데 이렇게 또 핫한 소식을 이렇게 미룰 수는 없다 판단해서 오늘 이렇게 또 좀 급하게 좀 약간 이르지만 좀 빠르게 좀 땡겨와서 방송으로 또 진행을 해봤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번 제휴에 대해서, 이번 광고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박서진 가수 효과가 엄청납니다. 서진님이 모델이 되고 수익이 2.5배 올랐다. 아, 확실히, 네, 확실히 그게 좀 다르긴 하죠. 그만큼 이게 사실 제가 서진 씨의 어떤 팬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일단 이번 홈쇼핑은 팬덤 파워 맞거든요. 근데 평상시 매출은 팬덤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슈올즈 매장이 전국에 상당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슈올즈가 매장이 꽤나 좀 곳곳에 있거든요. 슈올즈가. 근데 이게 매출이 오르려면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게 어떤 지역만 오르면 되는 게 아니라 군데군데 다 같이 올라야 한단 말입니다. 사실 이게 모델이라는 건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뭐 특정 인물 한 명, 네, 일부 이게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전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부 다 이제 어필이 되고 홍보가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이게 흔히 말하는 먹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네, 이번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통했다, 잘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매출 2.5배 나오는 것도 박서진 씨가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가 이렇게 긍정적인 것이었구나 라는 것들이고, 확실히 사람들이 박서진 씨를 굉장히 선호하는구나. 야, 이 정도로 이름이 있는 브랜드를 매출을 이렇게나 올릴 수가 있다니 대단하구나. 이 정도 지표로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도. 네, 해서 이번에 제휴가 참 좋게 진행이 되었고 훌륭하게 진행이 되었다. 앞으로도 이런 이제 또 제휴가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박서진 씨는 조금 더 이제 안정된 이미지와 조금 더 이렇게 프리미엄 이미지가 잘 쌓일 것 같고요. 또 슈올즈도 박서진 씨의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와 함께 묻어나면서 조금 더 친근하게 국민들에게 다가가게 되는 뭐 프리미엄 신발로서 조금 더 정착이 되게 되는 그런 효과를 보지 않겠는가, 네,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그렇습니다. 여하튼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박서진 씨의 간만에 좀 광고 이슈로 좀 돌아왔고요. 네, 돌아왔고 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들을 이렇게 좀 버무려 가지고 좀 라이브로 좀 간단하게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뭐 또 추가적으로 박서진 씨와 관련된 이런 또 이제 이슈가 있다, 뭐 특별한 이슈가 있다고 하면 제가 또 다루도록 하겠고요. 또 이제 서진 씨 콘서트 정보도 좀 있으면 이제 공식적으로 나올 것 같더라고요. 박서진 씨가 이미 12월 말에 한다고 본인이 스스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아직 포스터라던가 이런 디테일한 내용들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또 관련된 소식과 더불어서 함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서 오늘 1부 라이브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좀 정비하고 또 다른 라이브로 또 다음 이슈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